안녕하세요. 저는 SPOTV 아나운서 노윤주입니다. 나서는 사람이었죠. 나서는 학생이었고 반장 이런 것도 떨어져도 저는 무조건 다 나갔었거든요.
음,
되든 안 되든 일단 앞으로 나갔던 것 같아요. 아나운서란 꿈도 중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국어 선생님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발표를 하고 앉았는데 백지영 아나운서 목소리 같다고 이제 아나운서를 해보라고 하고, 체육을 너무 좋아했으니까 아, 그럼 나는 무조건 스포츠 아나운서가 되면 되겠네, 이 생각을 그때부터 꿨어요.
음,
사실 저는 체육 시간에 비 오면 하늘을 원망했어요.
네.
체육 쪽에는 항상 다 전교 1등도 한 적이 있어요. 네, 그 정도로 다른 과목은 <laughs> 못해도 체육은 진짜 달리기, 수영, 농구는 뭐 기본이고 골프도 일찍 시작했고 다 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어, 네.
이것도 제가 나서서 <laughs> 나가게 된 건데, 제가 2011년도 쓰나미 터질 때 일본 유학을 갔었는데 제1회 미스 월드 코리아라는 대회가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 미스 뭐 월드에 나가기 위해서 따로 이제 뽑는 그런 대회였는데 본선까지 나가서 뭐 수상 못했지만, 그러고 1년 뒤에 12년도에 또 이렇게 찾아보는데 미스 월드 코리아에 같이 나갔던 언니가 미스 코리아에 나간다는 그런 뭐 업로드를 한 거여서 어? 미스 코리아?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봤죠. 그랬더니 제가 일본에 있으니까 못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,
근데 또 일본 지역도 뽑는 거예요. 그 마감 10일 전이었어요. 제가 그걸 본 게. 제가 넣어서 스스로 알아봐서 진출해서 이게 진으로 뽑혔죠.
음,
네. 제가 그게 제 인생 터닝 포인트인 게 그걸 통해서 제가 일단 경희대 체대 편입을 결심하게 된 거고, 이제 언니들이 이미 방송에 진출한 언니들도 있었고 다 이거를 등용문으로 생각을 하더라고요. 저는 정말 재밌겠다 해서 나간 거를 다들 목표가 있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아, 지금 내가 일본에 있을 때가 아니구나.
음,
그때 딱 결심을 했죠. 그래서 얼른 이제 휴학을 하고 편입시험 보면서 학원 다니면서 제가 가고 싶었던 체대를 딱 가게 됐고, 그때부터 이제 제 꿈을 향해서 더 이렇게 좀 다가갔던 것 같아요.
음,
너무 재밌었죠. 일단 동아리 머스트라고 저기 있는데 그 스포츠 마케팅 그런 동아리인데 일단 그거 들면서 사람들이랑도 친해진 것 같고, 제일 좋았던 게 전 농구를 하는 걸 제일 좋아했잖아요.
음, 네. 음, 네.
농구 이제 실기 시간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농구로 들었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대학 농구 선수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어요. 저는 농구 선수들이 있구나, 대학에도. 그때는 전 잘 그런 건 몰랐으니까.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프로농구를 보기 시작했죠.
음,
제가 인스타에도 업로드를 했는데 너무 신기해가지고, 그때는 제가 계정을 받기 전이었긴 했는데 일단 저는 기뻤죠. 일단 저희 방송을 통해서 프로농구를 볼 수 있다는 게 그냥 신기하고 신기하고 신기했던 것 같아요. 네, 진짜 다 알아요.
음, 잠깐만.
저희는 농구도 일주일에 한 번 했었거든요. 지금 바쁘니까 그랬는데 저 혼자 여자거든요.
네네. 네. 그죠.
늘 제가 잘할 때도 많아요. <laughs> 제가 또 별명이 지어주셨어요.
네. 네.
상암동 케빈 듀란트라고.
<laughs>
맨날 네, 그렇게 감사하게 불리고 있어요.
네. 네.
제가 뭐 직접 다 본 건 아니지만 저는 인천 전자랜드요. 외국인 선수도 각자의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걸 떠나서 국내 선수들이 자리를 잘 이렇게 채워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 기량이 계속 쭉 이어진다면 인천이 좀 그러지 않을까. 다른 걸 느꼈어요, 조금. 네. 뭐 전문적이게 뭐 아는 건 아직은 아니더라도 초반이라서 좀 느낀 게 많은데 이제 하프타임 reporting 같은 거 할 때 정리를 해줘야 되잖아요.
네네.
아직은 이제 그 시각이 안 트였어요. 약간 이 객관적으로 이게 잘하는 건지 아닌지 그 중계에 의존을 많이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그 들으면서 많이 연습하고 있긴 한데 그걸 안 듣고도 객관적으로도 잘해진다는 평을 받을 수 있도록 저는 약간 전문적인 거를 하고 싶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하나씩 약간 그런 용어들을 늘려고 노력을 해요. 발판이죠. 네.
음.
제가 이 자리 아직 뭐 높은 자리는 아니지만 이 자리까지 오게끔 많이 도와준, 성장할 수 있었던 발판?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